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지냈죠? 우리 오늘도 전도사님들과 간사님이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짜잔! 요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하얀색 종이?
에이, 설마 하얀색 종이를 만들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게 뭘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오.
조금 뜯어졌네요. 네, 요거 요렇게 오늘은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께 이렇게 카드도 쓰고 밑에 보면 이렇게 효도 쿠폰이에요. 이 효도 쿠폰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요 꽃도 저희가 한번 <laughs> 만들어보고 쿠폰도 작성해 볼 건데 저희 하는 거 보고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해서 부모님들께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꽃을 접어보겠습니다.
이파리를 더
네, 이 꽃은 뭐 접는 거라고 하죠? 부채 접는 거라고 하나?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어주는 걸로 접으면 돼요, 친구들.
카네이션은 역시 초록빨강이죠.
저는 특이한, 저는 분홍, 곧 죽어도 분홍.
아니, 어떻게 접는지 몰라서 커팅하고
아니, 이렇게 하면은 더 잘 될 것 같아서 지금 저도 이렇게 한번 시도해보는 거예요.
먼저 종이를 반으로 접습니다. 이거 설명해 주세요, 전도사님.
네.
네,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잠시만요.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했을 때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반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처음에 요 반을 한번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뒤집어서 또 이렇게 한번 접어줘요. 이대로. 이렇게 계속 뒤집어서 또 이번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지금 만드시는 게 이거 스프링인 거죠?
네, 맞습니다.
스프링 만드는 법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이렇게 <laughs> 계속 <laughs> 여기 앞에서 한번 접고, 네, 또 뒤집어서 한번 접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접어주면 됩니다.
의 의프림.
마지막에 이렇게 반을 딱 접어주면 짜잔, 이렇게 됩니다.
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자유인데 또 똑같은 색깔 접어서 여기 가운데에다가 넣어주어도 되고, 아까 보여줬던 것처럼 이렇게 다른 색깔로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어도 돼요. 그거는 자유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색깔 이렇게 만들었고, 짜잔! 완전히 이렇게 되는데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카네이션. 친구 완성됩니다. 이거 새 거네요.
네. 제가 없는 줄 알고 새 거를 꺼내놨는데 짜잔! 전 다 됐어요.
오, 역시 손빠르신 전자요. 여러분, 이것 봐요. 너무 예쁘겠죠?
우와.
짱이죠?
자화자찬.
들어서.
하나, 둘, 셋.
펑.
저는 이제 스티커로 편지를 쓰기 전에, 아니다, 편지를 먼저 써야겠다. 편지 먼저 쓰고.
다 먹어야지.
아, 편지 되게 부끄럽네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쓰게 돼가지고. 전 유치부 친구들처럼 글씨를 크게 써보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의 빙의 돼서 편지를 써볼게요. 키, 거,
저는 이렇게 하트를 붙였어요. 예쁘죠?
저.
우와.
오, 진짜 예쁘다.
아니에요, 여러분.
죄송해요.
8칸을 합니다.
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짜자잔.
다들 예쁘게 만들었어요. 그쵸?
네.
다들 멋지죠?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부모님들께 선물하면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번 어버이 주일도 우리 잘 보내고 우리는 다음 말씀에서 만날게요. 안녕!
안녕.
안녕.